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요즘과 같이 복잡한 세상을 살아갈 때 반드시 필요한 것 중 하나가 정리입니다. 특히 전 세계적으로 로또와 같은 일확천금을 통해 부자가 된 사람들이 아닌 자수성가를 통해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가 이러한 정리를 잘한다는 공통 특성이 있기도 해서 내 머릿속에 있는 복잡한 것들을 얼마나 잘 정리하는지는 단순히 해당 문제를 해결하는 것 이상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머릿속에 있는 복잡하고 정리되지 않은 것들을 한눈에 이해하고 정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인 이드로우마인드를 소개드리려 합니다. 쓸만한 마인드맵 프로그램은 대부분 유료로 제공되기도 하고 영문 메뉴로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사용하는데 장벽이 있기 마련이지만 오늘 소개드리는 이드로우마인드는 부분적인 고급 기능들은 유료이긴 하지만 무료로 다운받고 바로 사용할 수 있고, 고급 기능들 역시 일 개월만, 연간만 혹은 영구 라이선스를 선택할 수 있어서 부담 없이 사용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학생, 교사, 직장인 등 일정이나 프로젝트를 지금보다 원활하게 관리하고 싶은 분들에게 아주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윈도우를 통해 실행한 이드로우마인드지만 맥 오에스는 물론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에서도 자유롭게 원하는 디바이스로 옮겨가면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하던 작업을 출퇴근할 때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다가 갑자기 생각난 내용을 정리하고 집에서 마무리를 할 수 있는 훌륭한 유연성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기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 템플릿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이모티콘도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하고 지루한 마인드맵이 아닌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하게 내용을 구성하고 나의 감정까지도 이모티 등으로 쉽게 저장할 수 있고요. 게다가 요즘 대세라 할 수 있는 에이아이 기능까지 추가되어서 마인드맵의 구조와 내용을 자동으로 분석하는 스마트 레이아웃 기능과 키워드는 물론 테마와 디자인도 알아서 추천을 해주는 기능, 그리고 대량의 마인드맵에서도 원하는 정보를 빠르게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검색 기능과 맞춤형 기능들도 제공되어서 여러분의 작업 시간을 드라마틱하게 줄여주는 기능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이드로우마인드로 만든 파일은 이미지, 피디에프, 워드, 엑셀, 피피티, 에이치티엠엘 등으로 쉽게 변환이 가능해서 다른 프로그램과의 호환성도 매우 훌륭한 프로그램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간단하게 메뉴들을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할게요. 영상 더보기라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드로우마인드를 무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이 페이지가 나오고요. 쭉 보시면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간단하게 나옵니다. 굉장히 좋죠. 한글을 넣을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상단에 보시면 여기 메뉴들도 전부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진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단 다운로드 받을게요. 무료 다운로드. 설치하는 데에는 뭐 딱히 주의사항 같은 거 없거든요. 그냥 프로그램 다운받고 쭉쭉쭉쭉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템플릿을 제공을 합니다. 이 기본 템플릿 제공하는 것도 오천 개가 넘는 템플릿이거든요. 이거 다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너무 좋죠? 메뉴를 보여드리는 정도로 가볍게 갈 거니까 뭐 요거 로컬 템플릿, 어, 이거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 오, 막 엄청난데? 보시는 것처럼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하면 된다라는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눌러가면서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쪽에서는 양식 관련된 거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이쪽에서는 마인드맵 내보낼 때는 요걸 누르고, 그리고 게시할 때는 요걸 누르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간단하게 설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가이드만 제대로 보셔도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데 딱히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거를 제가 바꾸는 거죠. 미남이 되기 위해선 물음표. 미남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뭐 잘 씻어야 되고 <laughs> 그리고 뭐 옷도 잘 입어야 되고 그러겠죠? 그리고 뭐 잘 태어나야 되고 이런 거 있겠죠. 지금 저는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미 되어 있는 템플릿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처음부터 시작하는 경우라면은 지금 여기 있는 요 선들 요거 하나하나 전부 다 여러분이 직접 설정하실 수 있어요. 저는 예를 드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미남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 잘 씻어야 한다. 그리고 뭐 두 번째 옷을 잘 입어야 한다. 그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리고 잘 씻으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되지? 좋은 비누를 써야 된다? 뭐 예를 들어서 좋은 비누를 써야 한다. 글자가 너무 작죠? 그럴 때는 얘를 요렇게 십에서 뭐 한 이십 한번 해볼게요. 엄청 커지겠는데? 요렇게. 그래서 뭐 글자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원하는 뭐 이모티콘 요런 것들, 뭐 순서 같은 것들, 일단 좋은 비누를 써야 돼 일 번. 그리고 나서 이 번은 이거야. 이런 식으로 일 번, 이 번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간단한 요런 순서도는 물론이거니와 한눈에 볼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좋은 비누를 쓰기 위해서는 잘 책을 읽어야 돼. 뭐 예를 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책을 읽으면 돼 라고 하는 겁니다. 너무나도 편하게 되어 있고, 이게 마음에 든다 싶으면은 내보내기 할 때에는 우측 상단에 내보내기 누르시면 되고요. 그래서 피디에프로 내보낼지 그래픽 이미지죠, 내보낼지 그런 것들을 결정을 하실 수가 있고, 여기서 뭐 지우는 거 이런 거 이런 것들은 뭐 그냥 바로 된다는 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예 그냥 요 이 번 자체를 아예 없애버릴 수도 있어요. 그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십 번, 이거 십 번 자체를 없애고 싶다. 이렇게 delete 키를 눌러버리면 요 라인 자체를 완전히 없앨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잘 씻어야 하는 게 만약에 아 여기에서 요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는 따로 빼가지고 고민하겠어. 그러면 밖으로 이렇게 빼버리시면 아예 빠지게 되고요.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요 작업들 있잖아요. 웬만한 기능들을 다 쓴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는 다 무료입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좀 더 복잡한 기능을 사용하고 싶을 때에는 유료인 경우가 있으니까 일단 웬만한 마인드맵 이용할 때에는 무료니까 한번 부담 없이 이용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내 머릿속에 있는 복잡하고 정리되지 않은 것들을 이 프로그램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이드로우마인드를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